원룸에 짐 정리를 다 했는데 기분이 너무 이상하네요. 여기서 수많은 나날들을 보냈는데 너무 이상합니다. 늘 보던 이 우이천 풍경도 오늘이 마지막이죠. 좋은 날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새로운 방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멘트는 제가 이 401호에 올 주인공을 위해 남겨놓을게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력의 부족보다 결심의 부족으로 실패한다. 이 말을 믿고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는데 여기 거주하시는 다음 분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잘 있어. 잘 지내. 지금 새로운 집에 짐을 옮기고 나서 처음으로 영상을 찍는 모습인데 요즘 정말 바빠가지고 영상을 찍을 시간이 많이 없는데 그래도 이 대신 자취해드립니다의 컨텐츠 취지상 다큐식으로 제가 실제로 살아가는 모습을 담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을 찍어요. 일단 너무 좋습니다. 좋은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 한번 방 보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일단 좋은 이유, 솔직히 욕 한번 해야겠어. 존나 좋아. 이 침대가 좋은 이유, 진짜 퀸 사이즈 침대에 이 편안함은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정말 옆으로 그 좁은 침대인지도 몰랐어. 맨날 이 퀸 침대에 눕다가 내가 싱글 침대 생각해보니까 그 침대가 그렇게 작은 침대인지 몰랐어. 내가 내가 105를 입어야 되는 사람인데 95만 입고 산 거야. 그러다가 나한테 딱 맞는 침대를 발견한 거지. 이거 너무 좋아요. 나 진짜 며칠 동안 숙면했잖아. 진짜 그동안 잔 거는 <laughs> 잔 게 아니다 라는 거를 느낄 정도로 너무 좋고, 방 평수도 굉장히 넓어서 여기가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한 6평 정도인데 내가 4평 정도에 살다가 지금 6평짜리 집에 오니까 너무 좋다. 인생이 와 진짜 쾌적해진 느낌. 창문이 2개 있어서 좋다. 지금 저녁이어서 그런데 새벽 거의 2시 다 돼가거든요. 근데 여기가 동향이고 여기가 남향이에요. 그래서 아침에 해가 정말 잘 들어요. 그게 너무 좋아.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리고 이 침대를 이거 뒤로 해놓으니까 햇살이 요렇게 쏟아지니까 그렇게 강하지도 않아, 햇살이. 나 그게 너무 좋아. 미쳤어. 그리고 뭐가 좋냐? 가격이 좋아. 가격이. 제가 지금 사는 곳이 전세 7,500만 원이거든요. 근데 이게 저도 전세 대출을 받아서 이사를 왔어요. 이율이 정말 저렴해요. 요즘에 1.2%에서 2.3%까지 있는데 여기에서 제가 지내면서 내는 비용이 7만원 정도 나올 거고 내년이 되면 한 14만원 정도로 이율이 올라갈 거예요. 가격 너무 좋다. 단점은 이제 5층이라는 점.
새벽이긴 하니까 좀 조용히. 네, 지금 새벽이어서 조용히 말씀드릴 건데 여기가 5층이니까 오르락 내리락 좀 힘들다. 어떤 느낌이냐? 인셉션. 내려가도 끝이 없어, 계단이. 한 1분 정도 내려가는 느낌이다. 네, 그래서 이사할 때 진짜 힘들었어요. 침대 옮기는 것도 장난이 아니었고, 요거 짐을 제가 혼자 다 옮겼는데, 와, 처음에는 주변에 이제 형들이 도와주려고 연락이 왔었어요. 근데 제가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했는데 거의 한 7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5층에 제가 50번 정도 오르락 내리락 한 것 같아요. 너무 힘들었고, 일단 지금 책상을 제가 뺐거든요. 이 집 컨셉을 여기 일단 기가 막힌 텔레비전 이거 딱 누워서 친구들 오면은 여기서 영화나 TV 보고 플스 설치해서 게임도 하고, 그리고 이제 주 이 방의 목적은 발전입니다. 제 꿈을 이뤄가는 공간이기 때문에 유튜브를 이제 본격적으로 촬영할 수 있는 책상이랑 독서실 책상을 2개 구매할 계획이에요. 정말 이제는 정말 도움이 되는 알찬 정보들, 부동산에 대한 그냥 핵심 정보들을 내가 잘게 잘게 쪼개가지고 그냥 제공하겠다 하는 의지를 여기 담고 있습니다. 얘기하다 보니까 흥분이 많이 됐는데 이제 3월이 되면은 제가 좀 한가해질 것 같아서 이 방을 정말 기가 막히게 꾸밀 거예요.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어우, 내가 사랑하는 아주 러블리한, 정말 발전할 수 있는, 누가 들어와도 이제 꿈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스튜디오 방으로 제가 꾸밀 예정입니다. 아, 지금 새벽이어서 감정이 끓어오르는데 좀 주변 이웃들을 위해서 일단 조용히 하고. 재밌죠 여러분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누르라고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그게 에너지고 원기옥이고 정말 비타민, 그냥 이거 힘들 때 링겔 맞을 필요가 없어. 그냥 좋아요 꽈줘주시면 저한테 그게 링겔입니다. 저는 이제 자러 가보겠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좋은 밤, 좋은 꿈 꾸세요. 나이. 어우, 어우, 자야지. 집스커버리 구독자 100만 명 가자. 건물주 되는 그날까지 파이팅!